안녕하세요, 타겟맨 신동엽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아버지들의 드림 car, 가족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 차 무조건 갖고 싶어하는 차 X7 40i dpe 6인승입니다. 같이 가볼까요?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 I like Gucci bags when they filled up with cash. Call me honey, give me money and designer for the ass. That ass, twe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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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rk that shit. That ass, that ass, trip, twerk, twerk, twerk that shit, twerk that shit. All my friends trap, serve the pack. We boss bitches. Fuck 12, fuck them cats, fuck stitches. What you see is what you get. Peep that gram and see me flex. Don't hit me with those free texts. Fuck boys want but get no sex.
이 X7은 플래그십 SUV 그리고 BMW SUV의 자랑거리죠. 그만큼 인기가 엄청납니다. 근데 이 요즘에 X7이 할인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데요. 당연히 페이스리프트 전이기 때문에 지금 할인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의 지금 850에서 한 900 정도 들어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페이스리프트가 된다고 하면은 뭐 외적으로나 뭐 내장이라든가 뭐 이런 게 많이 바뀌어가지고 새로워질 법하지만 디자인 면에서 많은 분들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X7 지금 페이스리프트 전에 이 프로모션 빵빵하게 받아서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오늘 X7 차량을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 X7 40i dpe 6인승 P2 모델, 옵션이 거의 빠지지 않은 모델, 지금 가격은 1억 2,800만 원입니다. 여기서 거의 뭐 8, 900 정도 빠진다고 하면은 1억 1,900 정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일 지금 이 시기에 X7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X7 40i dpe 6인승 리스나 뭐 장기 렌트로 출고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여야지 가능할까요?
연소득은 거의 한 5, 6천 정도에도 가능합니다. 가능한 대신에 신용점수가 그래도 800점 이상은 되셔야 돼요. 그 정도 되셔야지 이제 보증금 조금 보태가지고 승인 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무보증으로 승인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연매출은 최소한 1억 정도는 되시고, 그리고 신용점수가 900점 이상 되셔야지 금리가 합리적인 캐피탈에서 무보증 심사를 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보시는 분들께서 아, 이거 지금 갖고 싶은데 심사 승인이 날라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 타겟맨 신동엽과장한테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X7은 항상 DPE 모델 좀 많이 나갔거든요. 제 영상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X7은 제가 DPE가 거의 60%, M팩이 한 40% 정도 나가곤 합니다. 그 정도로 이 X7은 dpe 모델이 정말 인기가 많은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X7은 살짝 그 40대 이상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중후한 멋 그리고 럭셔리한 멋을 중요시 여기지 않나 싶습니다. M스포츠 패키지는 이 하단 범퍼 라인이나 뭐 휠 디자인 부분이 살짝 젊은 감성, 스포티한 감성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조금 이 차를 원하시는 타겟 연령층하고 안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합니다. <laughs> 근데 지금 M스포츠 패키지든 DPE 모델이든 전 색상 모두 출고 가능하니까 빠르게 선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X7은 항상 이 압도적인 크기에 항상 놀랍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휠이 거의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 휠 자체는 이 마차 휠 자체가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마차 휠도 생각이 들지만 살짝 그 비행기의 그 엔진 터빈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너무 멋있다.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X7은 플래그십 SUV이기 때문에 뭐 surround view 그리고 soft closing door 당연히 들어가고, 거기다가 사이드 스텝까지 있어가지고 편하게 탈 수 있는 게 장점이죠. 보통 X7은 가족분들 다니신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데 어린아이들이나 이제 어르신분들이 타실 때 이 사이드 스텝 없다고 하면은 살짝 타기에는 불편하긴 하죠. 그리고 옆을 보신 김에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이렇게 고급 썬팅, 레이노의 V쿨 K 블랙 썬팅으로 이렇게 시공해드렸고, 거기다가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PPF, 블랙박스 하이패스, 거기다가 골프백, 코일 매트, 탁송료 지원까지 제가 꽉꽉꽉 채워가지고 출고해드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X7은 뭐 뒷모습도 당연히 빵빵하게 생겼죠. 뭐 차 크기가 크다 보니까. 하지만 이 트렁크 공간이 더 매력적입니다.
X7은 X5처럼 당연히 이 clamshell 방식으로 이 하단까지 열리는 이제 트렁크 구조를 가져가지고 이 차박이나 캠핑할 때 정말 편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다가 이 차박할 때 여기 있는 에어 서스펜션을 내려주는 기능을 딱 작동하면은 살짝 올라갔다가 스르륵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렇게 차고가 낮아지면서 어린아이들이 딱 걸터 앉을 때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보통 이 부분을 이제 테이블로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여기다가 식탁보나 이런 걸 까셔가지고 여기 의자 이렇게 딱 두고 이렇게 많이들 이제 식사를 하시거나 뭐 조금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점도 활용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X7에 폴짝 올라타 보겠습니다. 지금 올라타자마자 가죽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살짝 인위적인 가죽 냄새가 아닌 거 보니까 이 차는 지금 메리노 가죽, 이거 다 찾아봤고요. 메리노 가죽이다 보니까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이 색상 자체가 지금 타르투포 시트인데 이 타르투포 시트만의 그런 밝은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은 여타 X 시리즈하고 그렇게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원래부터가 예쁘니까. 그리고 M스포츠 패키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크리스탈 기어 노브 있다는 점도 굉장히 럭셔리하죠. 이 차는 P2 모델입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아쉽게도 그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빠졌습니다. 빠지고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갔는데 제가 둘 다 들어갔는데 확실히 차이는 조금 있긴 하지만 이거 그렇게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만약에 스피커에 진짜 민감하신 분들이다 하면은 이거는 싸제로 그냥 교체하시는 게 더 나으실 겁니다. X7의 주행 성능은 이렇습니다. 이 차 힘도 정말 세긴 하지만 승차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있어서 뭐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이 차의 그 세팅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게 되어 있어가지고 거의 세단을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예전에 X7 출고를 나가면서 옆에 딱 타봤는데 와, 그 고객분도 정말 놀라시더라고요. 이 X7이 이렇게 승차감이 좋은 차인지. 그리고 엔진 소음이나 진동도 정말 적어가지고 안에 있을 때는 이 차가 시동이 지금 걸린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차는 6인승이기 때문에 뒷좌석이 더 특별한데요. 한번 가볼까요? 뒷좌석도 이렇게 폴짝! 뒷좌석이 특별한 이유 여러 가지가 있죠. 바로 저는 가장 먼저 꼽을 게 이 디스플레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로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컴퓨터도 연결해가지고 컴퓨터 할 수도 있고, 핸드폰 연결해가지고 핸드폰 화면도 크게 볼 수 있어가지고 뭐 넷플릭스나 요즘에 뭐 쿠팡플레이, 디즈니 플러스 같은 것도 다 이 화면에서 편하게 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죠. 그리고 6인승 시트이기 때문에 와, 이 <laughs> 진짜 편하다.
너무 편합니다. 6인승은 따로 이쪽에 팔걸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앉아있는 자세, 뭔가 의자가 굉장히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듯한 느낌? 보통은 이 뒷좌석이 약간 조금 평평하고 그래가지고 앞좌석에 앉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앞좌석 시트가 당연히 편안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 6인승은 뒷좌석 시트도 같은 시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합니다. 아, 편하다. 여기에다가 벤츠의 마이바 그 목쿠션만 이렇게 딱 껴주면은, 아, 진짜 그건 마이바흐 뺨치겠는데? BMW에서 마이바흐를 논하기는 조금 그렇긴 하지만 마이바흐 그 목쿠션이 있거든요. 그게 진짜 편합니다. 저한테 맡겨주시면은 그것도 제가 서비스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X7 6인승을 항상 그 리뷰를 할 때마다 조금 이상한 게 여기에 그 물통을 넣는 <laughs> 곳이 있습니다. 왜 여기다가 뒀을까? 정말 이해가 안 가긴 합니다. 그냥 여기다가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약간 걸리적거리게 여기에 있어요. 무슨 의도일까? 이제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합니다. 6인승 모델이다 보니까 이 3열 시트도 한번 봐봐야 되겠죠? 이렇게 젖히면은 이렇게 시트가 앞으로 밀려나게 되고요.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밟고 올라가 주면 됩니다. 3열을 탈 때는 생각보다 그렇게 막 힘들게 들어가진 않아요. 저 지금 보셨죠? 날렵하게 들어가는 거. 제 체구가 작은 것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성인이 들어가도 편한데? 편합니다. <laughs> 뒷좌석이 그렇게까지 막 불편하진 않습니다. 이러면 불편하려나? 그래도 뒷좌석 공간이 오지마 오지마! 아, 이러면은 좀 불편하다. <laughs> 이렇게 하면은 제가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무릎 공간이 한 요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헤드룸은 거의 뭐 널널해가지고 그거는 답답하지 않은데, 단지 무릎 공간이 한 180 이상이라 하면은 여기 타기에는 조금 불편하긴 하겠다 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근데 어린 아이들이 타기에는 뭐 무리 없어 보이네요. 여기 3열 시트도 에어컨 나오는 데가 있어가지고 3열에 있어도 뭐 덥다 춥다 뭐 이럴 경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크고 매력 만점인 X7 40i dpe 6인승, 이 6인승 뿐만 아니라 뭐 7인승 그리고 M스포츠 패키지 이런 거 지금 현재 출고 전 색상 모두 가능합니다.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맡겨주신다고 하면은 프로모션 지금 850 정도 받았는데 1000까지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최대한 빵빵하게 받아가지고 합리적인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타겟 차량 빠르고 합리적으로 출고 도와드리는 타겟맨 신동엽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